그죠? 뭐라고 뭐처럼 보이는?
음, 인도적인 조건을 제안하는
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 있어. 그게 designation point. 이게 뭐야? 아까 지정인데 예를 들어 free range라든지 cage free, grass fed 얘네들은 do not necessarily guarantee, 이거 보장하는 거 아니야.
지정.
뭘?
동물의 조건을
동물이 집중 바깥에서 키워지거나 갇혀진 거가 아니라는 거를 보장하는 건 아니야, 이거는.
음, 보장하지 않.
그래서 cage free 이런 거는 사지 말라고. 뭘 사야 돼? Open pasture 이걸 사야 한다고.
Open pasture.
알았죠? 근데 우리나라는 일단 그 pasture가 없죠? 좆됐어. 그냥 뭐 고베 beef 먹는 거죠. 이 새끼 잘한다. 자, 이건 시간 없으니까 빨리 하게 합니다. 오 번.
오 번이요?
오 번 봅니다. 자, 주제 쓴, 어.
사 번에
음.
없나요?
또 뭐 안 했어?
아, 뭐 서술형 없냐고?
아, 서술형을 내가 안 했어?
그러네요.
미쳤네?
음.
하나도 없네요.
어.
오.
없나봐요.
자, A 보세요, A.
네.
A 보세요. 자, 거기 some animals부터 some animal producers부터 어, confined facility까지. 아, 서술형을 안, 안 했네. 미쳤네. 근데 이게 사실 그 서술형 그렇게 없어. 어, 맨 밑에 C의 맨 밑에 instead부터 끝까지. 미안. 이거 맨 밑에 instead부터 끝까지. 선생님 두 개만 합시다, 이거. 자, 오 번은 별표 두 개 쳐주시고요. 이거 좀 어렵다. 주제. 써보세요. 필라델피아의 독립기념관 앞에 흙더미.
필라 뭐야?
필라델피아.
엘피
필리. 필라델피아의 그 독립기념관 앞에 흙더미가 있나봐. 이거 혹시 푼 사람 왜 흙더미 왜 있었어?
동네 뭐야?
독립기념 뭐라 뭐라 했어 내가?
독립기념관.
독립기념관.
앞에 흑덩이.
음, 흙더미. 이거 왜 있는 거냐면 그 조용하게 하려고 있는 거래. 방음제처럼. 알았죠? 다시 합니다. 자, 빠르게 합니다. 네가 필라델피아를 천칠백팔십칠 년 summer에 돌아, 돌아다녔더라면 had come across had come across Independence Hall, 그죠? 했다면 you would have encountered something strange. 뭔가 이상한 거 발견했을 거야. 마주했을 거야. 그죠? 됐죠? 그 다음에 B로 갑니다. The street in front of Meeting Hall 앞에 있는 그 street이 있나봐. Where many of nation's founder, founder이 누구야?
설립자.
설립자들 있죠. 그 왜 링컨 같은 애들. 얘네들이 were assembled 포인트. 뭐 했어?
오.
소집된 거죠. 써놔. 소집되다. Draft 포인트. Draft가 동사로 쓰면 얘들아 초안 작성이라는 뜻이야. 이거 진짜 많이 씁니다. 초안 작성. First draft라고 합니다. 그다음에 constitution이 뭐야? 헌법이죠. 우리나라는 지금 헌법을 위반하는 새끼들이 졸라 많죠. 이 새끼들 다 감옥에 있지만 근데 미국의 헌법을 초안 작성하기 위해서 모인 founders 누가 있는 거야?
설립자.
설립자들이 있는 그 street이 있나 봐. 여기에 뭐로 가득 차져 있어? Was filled with gigantic mound of dirt. 흙더미로 앞에 흙더미가 이만한 게 있는 거야. 흙더미가. 알았죠? 자, 그 다음 합니다. 좀 빠르게 합니다. 얘들아, delegate 밑줄 포인트. Delegate가 뭡니까?
어서를 어설
어? 대표자. 그렇지. Represent, representative랑 똑같은 거야. 대표자. 됐니? 그래서 헌법의 대표자들은 had ordered 뭘 주문했냐? 이 earthen point. Earthen이 뭐야?
거꾸로.
흙으로 된 이란 뜻입니다. Noise barrier point 뭐야?
소음 차단.
방음벽이란 뜻입니다. 방음벽. 너무 잘했습니다. 그래서 흙으로 된 방음벽의 건설을 지시했죠. 이해돼 안 돼? C로 갑니다. They 별표. 여기 they가 누구야?
설,
설립자들이 founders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B에서 C로 갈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설립자들은 sound carriage, street seller, conversation. 그래서 마차나 노점상들. 아, 새끼야. 어이, 오 퍼센트 새끼야.
네.
다 끊었는데 씨. 마차 그리고 노, 노점상들 그 대화의 소리가 would disturb their intense 얘들아 deliberation 밑줄 포인트.
도,
야, deliberation이 무슨 뜻이냐?
토이,
그 또
뭐라고?
의도.
토이,
토의. 너무 좋아. 토의도 괜찮고 또 원래 deliberate가 생각하다는 뜻이야.
노력.
그래서 deliberately는 뭐니? 의도적으로란 뜻이야.
의도적으로.
Deliberation 하면 숙고란 뜻이야. 생각, 숙고. 써, 숙고.
포인트예요.
포인트. 그들의 강력한 숙고와 글 쓰는 것을 방해할 거라고 생각했나 봐, 이 소리가.
됐니? They weren't going for a, a 그치? 그죠? 그죠? 그래서 mon, monastic 무슨 뜻? 수도원의 뭐 조용함으로 갈 것 같진 않았대. 그죠? As a historical record show. 그죠? 그래서 역사적 레코드가 보여주듯이 there were plenty of 얘들아 밑줄 bitter vocal disagreement 밑줄 포인트. bitter이 무슨 뜻이야? 포인트.
야,
쓴 말고 쓴 말고 격렬한이라는 뜻이 있어. 격렬한. vocal disagreement가 무슨 뜻이야? 언쟁이라는 뜻이야. 언쟁. 격렬한 언쟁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나 봐. 그러니까 좀 걔네 좀 조용히 시키려고 흙더미를 싼 거야. 됐죠? A로 갑니다. Given point. 얘들아, given 주, 주어 자리 있으면 뭡니까?
고려해.
뭐뭐를 고려해 봤을 때 이런 뜻이죠.
주어자리.
아, 주어 자리가 맨 앞에 있으면. 그 다음에 얘들아, 거기서 mores 밑줄 포인트. more에다 s 붙으면 무슨 뜻이야?
관습.
관습이랑 외워 넣으셔야 돼. 알았죠? 그래서 사회적 관습을 고려해 봤을 때 there부터 서술형. 그 다음에 B 봐봐. B 다시 B 봐봐. B의 밑에 두 번째 the delegates부터 서술형. 됐죠? 관습을 고려했을 때 there might have been an occasional moment, 이런 순간도 있을지도 모르는데 emotional release 해서 어떻게 한 거야?
감정의 분출.
감정의 표출이죠. 뭘 통해서?
소리 지르.
소리 지르는 거랑 또
뭔가를 던지고.
서로 서로에게 던지는 거야. One another는 서로 서로죠. 됐죠? Still 그럼에도 불구하고 there was an underlying point. Underlying 무슨 뜻?
근본이.
그 어우 좋았습니다. 근본적 인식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quiet container, 조용한 컨테이너의 필요성에 대한 근본적 인식이 있었나 봐.
컨테이너.
오케이? In which 동그라미 앞에는 contain 꾸며주세요. 약간 생소할 텐데 which to do가 된 거야. 오케이? Difficult point. 여기 difficult 어려운으로 하면 안 돼. 난해한으로 해야 돼요. 난해한. 난해한 그룹의 thinking 뭐 생각을 하기 위한
생각.
어? 조용한 곳이 필요했나 봐. 그래서 the big dirt mountain은 was an effort, 노력이었는데 make this possible, 이것을 가능하게 만들려는 노력이었다고. 오케이? 됐죠? 아마 지금 이제 두 번째 시간에 이제 선생님 들어오십니다. 근데 준비를 굉장히 많이 해서 내가 옆에서 봤어. 계속 준비하시더라고. 근데 이제 당연히 상희 선생님하고 나랑 또 스텝이 또 다르실 수 있잖아. 근데 그거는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해결됩니다. 알았죠? 조금만 시간 주시고. 그다음 숙제 드립니다. 오늘 뭐뭐 했냐?
삼,
몇 강? 십육 강, 십육 강에 삼, 사, 오 했죠? 이거 해석해 오세요. 그 다음 다음에 십팔 강 풀고, 십팔 강 풀기. 그 다음 시험은 뭐 보니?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단어. 그 다음에 그 이거 포인트는 이거 포인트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알았죠? 됐죠? 계속 반복해서 봐주세요. 어차피 시험 범위입니다. 그리고 시험 범위 나오자마자 바로 나한테 카톡 쏘는 거야. 알았죠?
선생님, 그래서 컴마 and 뒤에는 반드시.
네.